자, 페이지, 자, 26페이지. 자, 무한대 마이너스, 자, 무한대 꼴입니다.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요, 우리가, 자, 유리화를 통해서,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바꿔서 풀어주면 돼요. 우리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은 우리 앞에서 했잖아요. 분모의 최고차수, 분자의 최고차수만 남겨놓고 나머지 다 없애고요. 자, 그렇게 처리해주면 되는 거였죠. 자, 그래서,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요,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자, 유리화를 통해서, 자, 고쳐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가 하나 작업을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요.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자, 여기가, 자, X축이 있고, 자, 여기가 Y축이 있다고 볼게요. 자, 여기가 X축이고, 자, 여기가 Y축입니다. 그럼 만약에 이런 거죠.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돼 있다 합시다. 자, limit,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x제곱 마이너스 x, 자, 여기다 무한대 집어넣어주면은 무한대로 가죠. 마이너스 무한대 제곱 무한대니까요. 자, 무한대 집어넣어주면은 무한대가 돼요. 자, 그런데 이런 꼴은, 자, 모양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지만, 자, 요런 꼴일 때는 유리화를 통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고쳐서 계산하는 게 아니야. 자, 보세요. y 꼴 x, 그러니까, 자, 봐라. 자, 무한대에다가 상수, 뭐, 4를 대주면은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무한대 연산에서 무한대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지워도 돼요. 그러니까 무한대하고 4라는 숫자 같이 있으면요, 얘는 무한대하고 있으면은 얘는 그진 정말 하찮은 수거든. 그래서 지우고 그냥 답을 무한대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이게 무한대 연산이었죠. 이해되시죠? 자, 쌤, 무한대다 한 1억 정도 더해주면은 그러면 무한대 플러스 1억이라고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 무한대에다가 1억을 더하더라도 무한대하고 1억하고 같이 있잖아요. 얘는 진짜 미미한 수예요. 1억도요. 그래서 얘는 지우고, 예, 답은 무한대라고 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번에 알아볼 게 무한대 제곱 마이너스 무한대는 뭘까라는 거죠. 자, 얘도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어서 부정형 꼴은 맞아요. 그런데 이거는 유리화를 해서 하는 게 아니야. 자, 봐라. 자, y 꼴 x제곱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y 꼴 x제곱의 그래프가 만약에, 자, 원점을 지나는 요러한 2차 함수가 되죠. 오케이. 오케이. 자, y 꼴 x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Y 꼴 x의 그래프는요, 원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요게 y 꼴 x의 그래프입니다. 자, 2차 함수가 조금 더 올라간다고 볼게요.
아유. 자, 2차 함수 다시 그릴게요. 자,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가서요. 원점을 지나고 이렇게 가서 뭐 이렇게 계속 올라가요. 그죠? 자, 요 그래프가 y equal x 그래프고요. 자, 요 그래프가 y equal x제곱이거든. 자, 여기서 자, 만나는 점이 1일 거고요. 자, 그러면은 2에서 자, 2에서 2일 때 자, 여기의 값은요, 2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 2 집어넣어주면 여기의 값은요, 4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2일 때는 즉, 요 길이 한 2 정도의 차이를 보여요. 그러면 3일 때는요, 3일 때는 자, x제곱과 자, x는 이 정도의 차이를 보입니다. 자, 4일 때는요, 4일 때는 이렇게 되니까요. 자, 이 정도의 차이를 보이는 거죠. 그런데 이게 계속 무한대로 가잖아요. 그러면 이 2차 함수 x제곱의 그래프는 이렇게 해서 기하급수적으로 빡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빡. 그럼 얘가 만약 x가 무한대로 가잖아요. 이 x가 무한대로 가잖아. 그러면은 이 차이도요, 무한대 제곱과 자, 무한대는요, 무한대의 차이를 보입니다. 얘와 얘는 무한대의 차이를 보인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이 차이가 미미하잖아. 2일 때 이 정도 차이, 3일 때 이 정도 차이, 4일 때 이 정도의 차이, x가 4일 때 이 정도의 차이를 보인다고요. 그러면 얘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얘는 완만하게 이렇게 y equal x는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때 x가 무한대로 가면요, 이 2차 함수와 이 y equal x는 무한대의 차이를 보인다는 얘기죠. 그러면 얘 두 개는 무한대의 차이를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무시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상수가 돼버린다는 얘기지. 그럼 답은 무한대 제곱이고 무한대 제곱이니까 무한대가 돼요. 이 답은 무한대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정리해 줄게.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은 대입하라 그랬어요. 대입해 주니까 무한대 제곱이 되고 여기다 무한대 집어넣으니까 무한대가 되죠. 무한대 2차하고 무한대 3, 무한대 2차하고 무한대 1차가 있으면은 얘는 상수가 돼, 무한대가. 그래서 얘는 지우고 이거 상수는 지우면 되잖아, 무한대 연산에서. 그러면은 무한대 제곱이니까 답은 무한대로 가시면 된다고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limit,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다 무한대 집어넣으면 무한대 세제곱, 무한대 제곱, 무한대 상수잖아요. 그럼 무한대 세제곱하고 같이 있으면은 얘네들이 다 상수가 돼버려서 다 무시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여기다 무한대 집어넣는 무한대 세제곱이 답인데 무한대 세제곱 무한대니까 답은 무한대가 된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자, 요 꼴은 생김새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맞아. 그런데 자, 요렇게 차수가 다르죠. 얘는 1차고요. 자, 얘는 2차가 되지 않습니까? 얘는 2차고 얘는 1차잖아요. 이럴 때는 자, 1차를 상수로 보고 무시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 대입해서 무한대라고 답을 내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차수가 다를 때는 자, 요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자, 요런 건 유리화하는 게 아니야. 무조건 막 유리하고 그러면 안 돼. 자, 두 번째 패턴 한번 볼게요. 얘가 첫 번째 패턴이었다면은 두 번째 패턴이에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x-x 이렇게 돼 있다고 한번 볼게요. 그럼 여기다 무한대 집어넣어주면은 2 곱하기 무한대니까 무한대 마이너스, 여기다 무한대 집어넣으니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생김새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맞아요. 하지만 얘도 유리화가 아니야. 계수가 다르죠. 이 계수가 2고요. 마이너스 기준으로 해서 이 계수는 1이에요. 계수가 다를 때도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을 유리하는 게 아니지. 이거는 쉽지. 왜? 이건 나오지도 않아. 2x에서 x 빼주면 되잖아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x에서 x 빼주면 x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다 무한대 집어넣으니까 무한대가 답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래서 결론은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요. 우리가 유리화를 하는 패턴은요. 차수도 같고 차수도 같고 차수도 같고, 자, 뭐 계수도 같은 꼴. 자, 같은 꼴일 때 우리가 뭘 한다? 얘를 유리화를 한다. 자, 제가 설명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에서요. 차수가 다르면요. 뭐예요? 무한대로 가죠. 플러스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 차수가 다르면요. 자, 계수가 틀려도요. 자, 얘는 플러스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를 갖다가 미적분에서 발산이라 그러거든. 무한대로 가는 거 갖다가 발산을 해버려요. 상수값으로 가까이 가는 거 갖다가 수렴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에서 차수도 같고 계수도 같은 꼴일 때만 여러분들이 유리화를 하시고요. 차수가 틀리고 계수가 틀리면요. 걔는 플러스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자, 발산을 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무한대로 가는 걸 갖다가 발산이라는 용어를 쓰거든요. 상수값으로 가까이 가는 것 갖다가 우리는 수렴이라는 용어를 써요. 요거는 미적분 배우는 친구들한테만 필요한 거고, 지금 현재 함수의 극한에서는 예, 여러분들은 따로 이런 용어들은 나오지는 않죠. 예. 아시겠어요? 여기까지. 자, 차수도 같고 차수가 다르면은 발산입니다. 플러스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예요. 계수가 달라도 얘도 플러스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예요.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을 언제 유리화하냐고 하면은 차수도 같고 계수도 같은 꼴일 때만 유리화를 해요. 근데 이렇게 유리화를 하면은 루트를 써야 돼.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루트의 형태를 쓴 애들의 모습들이 자주 나타나요.
자, 그러면은 문제 한번 볼게요. 여기까지 설명하고. 자, 17번 다음 극한을 조사하시오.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무한대 집어넣어주면요, 뭐가 돼요? 마이너스 무한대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무한대의 제곱은요, 플러스 무한대의 제곱, 즉 무한대가 되는 거죠. 자, 여기다 마이너스 무한대 집어넣어주면 플러스 2 무한대가 돼요. 그럼 여기가 플러스 4죠. 예, 요렇게 되는 거죠. 예, 요 무한대 제곱, 요렇게. 여기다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집어넣어서 제곱해주니까 짝수 제곱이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무한대 제곱이 된다고요. 그러면은 무한대 2차, 무한대 1차 상수 있으면은 자, 얘네들이 다 상수 취급을 받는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유리화하는 게 아니야. 그럼 답은요? 마이너스 무한대의 제곱이니까요. 답은 마이너스 무한대 요렇게 처리하시면 요게 바로 1번의 정답이 됩니다. 무조건 덮어놓고 유리화가 아니란 얘기죠. 얘 보세요. 차수가 틀리잖아요. 얘는 2차고 얘는 1차잖아요. 차수가 틀린 거는 유리화를 하지 않습니다. 자, 2번 하나 더 볼게요. 자, 얘 한번 보세요. 차수 같아요. 쌤 2차인데요. 최고 차수만 보면 돼. 얘 볼 필요 없어. 자, 2차인데요. 아니지. 루트 썼으니까 얘는 1차지. 1차, 1차 같죠? 계수 같아요? 쌤, 저 4인데요? 아니야. 루트 썼으니까 얘의 계수는 2야. x의 계수는. 여 x의 계수 2 맞잖아요. 자, 무한대 집어넣어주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맞습니다. 아하, 쌤. 그럼 이럴 때 유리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자, 요럴 때 우리가 유리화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바로 유리화를 해버릴게요. 자, 분모는 1이라고 쓰시고요. 자, 1분의 이거죠. 자, 분자의 유리화를 하는 겁니다. 자, 루트 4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 중간에 연결부호 다른 놈 분모 분자에 곱해서 플러스로 곱해주면 되죠. 자, 여기도 루트. 자, 여기도 루트. 자, 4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 플러스 2x. 분모 분자에 같은 수 곱해야 되니까. 그치? 자, 이해되죠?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분자는 합차 공식에서 앞에 거 같죠? 뒤에 거 같죠? 중간에 연결부 다르죠? 합차 공식에서 앞에 거 제곱해주면요, 4x제곱, 알맹이만 나오면 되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해주니까 4x 제곱이 됩니다. 자, 분모는 그대로 갈게요. 1 곱하기니까 얘만 쓰면 되죠? 루트 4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 플러스 2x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플러스 4x제곱 마이너스 4x제곱 사라지죠? 자, 요거는 지워버릴게요. 자, 사라지고요. 그럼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뀐 거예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이요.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뀐 거죠. 오케이? 여다 무한대 집어넣으면 얘 무한대로 가고, 여다 무한대 집어넣으면 무한대로 가잖아요. 그러면은 분모 분자 최고차수 하나만 남겨놓고 다 지우라 했죠. 자, 얘 지우시고요. 이거 지우면 안 돼. 얘 지우시고 얘 지우시면 되죠.
그러면 우리가 4x제곱에서 x가 플러스로 갔으니까 요거는 2x가 되죠. 2x, 2x 돼주니까 4x죠. 요거 계산한 게 4x잖아요. x의 약분해서 극한값 얼마예요? 4분의 3으로 가시면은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또 하나 문제 봅시다. 3번 문제입니다. 자, 여기다 무한대 집어넣어주면요. 무한대, 요 무한대죠. 요 무한대 집어넣으면 무한대 1 빼도 무한대잖아요. 마이너스, 여기다 무한대 집어넣으면 무한대 플러스니까 얘도 무한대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맞습니다. 차수 같습니까? 예, 1차로 같습니다. 계수 같습니까? 예, 계수 같아요. 1로요. 그죠? 예. 자, 요거를 유리화란 얘기예요. 무작정 유리화를 하는 게 아니라고요. 1분의 얘로 보시고요. 자, 분자 유리화 할게. 자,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x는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자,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 자, 분모에도 루트 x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그러면은 분자를, 자, 우리 합차 공식에서, 자, 루트 x는 그대로 가시고요. 자, 얘는 합차 공식에서 앞에 거 제곱해주니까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해주니까 x 플러스 1이죠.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부호 바뀌어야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될 거라고요. 자, 1은 곱하라 마는 수니까 얘만 그대로 적으시면 돼. 자, 루트 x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 1에 가시면 된다는 얘기죠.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x는 얘는 사라져버리죠. 자, 남는 거 한 번만 더 정리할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 계산해 주니까 얼마 돼요? 마이너스 2. 그 다음 얘 곱해 주니까 마이너스 2 루트 x가 됩니다. 자, 얘 무시하시고 무시하시면 되죠. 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니까 지금. 자, 루트 x 더하기 루트 x는요, 2 루트 x가 됩니다. 자, 얘 두 개 똑같으니까 약분하시면 되죠. 그럼 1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요. 극한값 마이너스 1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바로 얘가 최종적인 정답이라는 얘기예요. 4번 한번 볼게요. 자, 얘 차수 같습니까? 최고 차수만 보면 돼. 자, 1차 1차 같죠? 계수 1, 1 같죠? 예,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아니죠. 여기가 플러스가 돼 있죠. 그러니까 이거 여주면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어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맞는데, 얘를 그죠? 플러스 무한대로 좀 바꿔주세요. 보통 이제 바꿔서 이제 좀 풀면은 좀 낫거든. 자, 바꾸는 방법 앞에서 한번 설명드렸는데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죠? 양변에 마이너스 1씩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1 곱해주면 플러스 무한대가 돼요. 그럼 얘를 t라고 두는 거죠. 그러면은 t가 무한대로 가죠. 그때 마이너스 x는 t니까 양변에 x 마이너스 1씩 곱해주면은 x는 마이너스 t가 돼. 얘 두 개를 가지고요. 자, 얘를 t에 대한 식으로 바꿀 거야. 자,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자, t가 무한대로 가면은 x는 마이너스 t하고 같아지거든요. 네. 자, 루트, 자, 자, 마이너스 t 집어넣어주니까 x자리에 제곱해주니까 플러스 t제곱이 되고요. 요 마이너스 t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7t 플러스 10, x자리에 마이너스 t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t. 그죠? 자, 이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처럼 보이세요? 보이시죠? 자, 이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된 거예요. 자, 그럼 얘를 뭐하라? 이제 유리화를 합시다. 예, 차수도 같고 계수도 같은 꼴이니까요. 자, 여기가 1 적으시고요. 자, 루트, 자, 분자에 유리합니다. t제곱 플러스 7t 플러스 10 플러스 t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시면 되죠. 자, 루트 t제곱 플러스 7t 플러스 10 플러스 t를 분모 분자에 곱하시면 돼요. 자, limit, 자, t가 무한대로 갈 때, 자, 분자는요, 우리가 합차 공식에 의해서, 자, 앞에 거 제곱해주면은 t제곱 플러스 7t 플러스 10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해주니까 t제곱이 되겠죠? 자, 분모는 그대로 따라 적을게요. 루트 t제곱 플러스 7t 플러스 10 플러스 t 요렇게 될 겁니다. 자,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t제곱 사라지죠? 지워버릴게요, 그냥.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바뀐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최고차수 하나만 남겨놓으라 했잖아요. 10 날리고요. 10 날리고 7t 날리면 되죠. 그러면 요거는 양수로 갔으니까 얘가 양수니까 차고 나오면 t가 되죠. T 더하기 t는요 2t죠. 요거 계산한 게 2t예요. Tt 약분해 주니까 나니까요. 극한값 2분의 7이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었습니다. 자, 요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인데 아까 전에 제일 처음에 제가 설명해 드렸던 내용 있죠. 그거 반드시 기억하시면은 나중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에서 미정계수 구하기라는 문제가 있는데요. 자, 그 문제를 아주 여러분들이 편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